그 다음에 영웅활, 소울칼리버 갑시다. 아니야. 영웅활 갑시다. 아, 소울칼리버? 아, 이렇게 행복한 고민 뭐지? 아. 자, 안녕하세요, 전척입니다. 자, 오늘은 검투사 가보도록 하죠. 자, 가보자. 자, 물은 항상 준비해주고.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와, 역시 근데 확실히 이거 뭐냐, 이거 체력 업그레이드 하니까 14까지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이렇게 되면 거의 무적이지, 무적. 자, 오늘의 챌린지 모드. 자, 보스룸에서 살짝 약해진 보스 2명이랑 싸우라. 아, 내가 좋아하는 챌린지 모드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가 증가하고요. 치명타, 오, 이거 두 개 같이 묶여져 있다고? 좋은데? 그 다음에 엘리트적 출현 빈도 증가. 오늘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자, 이제 살 재료가 없으니까 활, 복싱 글러브로 갑시다. 자, 데미지 잘 나올까? 무적 100%라고 했거든? 데미지 6? 데미지 6? 원래 이렇게 치명타가 터지고 있는 거 맞겠지? 치명타가 100% 터진다고 했는데 100% 아닌 것 같은데? 자, 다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렇게. 자, 근데 역시 검투사 너무 좋은 것 같아. 그 다음에 조각상 효과가 2번 작동합니다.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자, 여기 스킬 써주면 데미지가 쩌저작 달아. 봐봐. 오, 미쳤다. 근데 이것도 치명타가 터질 때고 안 터질 때가 있는데? 데미지가 치명타가 터지면 6이 달고, 안 터지면 6이 달고, 터지면 9가 다네요. 와이파이 좋고요. 뭐지? 왜 100%가 아니지? 6달자? 모르겠는데?
어? 퓨전 드럼. 요거지, 요거지. 어? 이것도 데미지, 오, 데미지 40 나와? 이거는 치명타가 안 터진다. 근데 퓨전 드릴이 진짜 제일 좋은 것 같아. 데미지도 잘 나오고 마나도 별로 안 들고. 요렇게. 오늘은 퓨전 드릴이다. 근데 딱 광전사한테는 어울리진 않아요. 왜냐면 스킬을 못 쓰기 때문에 스킬을 못 쓰죠. 그 다음은 산탄총 갑시다. 근데 혹시 나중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요거지, 요거지, 요거지. 좋아요. 이렇게 조각상. 나쁘지 않아. 얘는 딱 스킬 쓰면은 안돼, 안돼, 안돼. 스킬 쓰면은 의미가 없죠. 도중에 끊겨버리니까. 광전사는 약간 환류 이런 게 좋아요. 스킬 쏠 거. 요렇게. 아, 금방 부서지겠다. 자, 내려갑시다. 아차. 성전사의 조각상? 성전사의 조각상. 이거 괜찮겠는데? 요거지. 딱 스킬 써주고 들어가면, 아, 두 번이나 방어할 수 있어요. 보스도 금방이다 이거야. 요렇게. 자, 스킬 써주고 들어갈 수가 있죠. 요렇게, 요렇게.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죽인다. 아, 자자자자자, 이건 피해주고. 자, 보스전. 벌써 보스전이네. 보스 두 마리. 저 대기하고 있는 거 봐. 하지만 자, 별거 없다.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어야, 어야, 어야. 자자자자자, 스킬 써주고. 자자자, 위험한데, 위험한데. 저 스킬 써주고. 오야, 오, 빡센데? 생각보다 빡세. 생각보다, 생각보다.
자, 이렇게 써주고요. 이렇게 막아줘야 된다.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아. 자, 스킬 써주고. 야야야야야야! 오! 얼어서서 다행이다. 안 얼었으면 죽었다, 이거 100%. 아, 생각보다 빡센데? 잠깐만. 이거 나이트 주먹 갑시다. 나이트 주먹. 자, 그 다음은 면역 함정. 돌격소총 프로? 아, 일단 퓨전트를 가져. 퓨전트를 가져간 다음에 나중에 쓰면 될 것 같은데. 와, 요거지, 요거지. 아니면 이거로? 어우, 야, 이거 더 좋은데? 나이트 주먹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녀석아. 하하. 요렇게. 아, 너무 좋아. 데미지 미쳤죠. 여기서 집중 같은 거 나오면은 또 대박일 수 있는데. 좋아, 우리 편 됐고. 어? 부품 먹어주고요. 나무 부품이 좀 부족한데? 나무 부품 가져와야 되는데. 체력. 체력. 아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요렇게. 요렇게. 오, 데미지 20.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치명타도 잘 뜨고. 훈련시켜줘요. 아, 쟤 막 눈알 굴러가는 거 너무 극혐이야. 자, 무적이라서 괜찮아. 피 안 달아. 요렇게. 좋아, 좋아, 좋아. 자, 내려가지고. 아, 이건 뭐지? 무지개. 오! 너 이거 들 수 있니? 너 들 수 있어? 오케이. 오, 좋아요. 나왔다. 무지개 나왔다. 아, 이거 좀 느리다. 요렇게. 좋은데? 무지개랑 산탄이랑 광전사에 데미지 미쳤네. 무적까지, 심지어 무적까지. 이거 완벽한데 콤보가?
자, 그 다음에 기술 쿨다운 괜찮을 것 같아. 기술 쿨다운. 오, 대용량 체력 물약 좋아요. 피 꽉 찼어. 한 방에 24. 자, 들어가. 이렇게 무조건 얼어버리고. 미쳤다. 와, 3박자. 3박자가 딱딱 떨어지네. 또 치명타가 100%라서 무조건 얼어버리죠? 맞으면 무조건 얼어. 자, 무지개 완벽하다 이거. 요렇게 요렇게. 자, 들어간다. 자, 스킬 써주고, 스킬 써주고. 와, 42. 미쳤다. 와, 완전 사기인데 이거? 요렇게 무조건 얼어버리죠? 자, 보스전도 왠지 좋을 것 같아. 애들 다 녹을 것 같아. 요렇게. 자, 가다. 보스 얼마나 빨리 잡을 수 있을지 봅시다. 아, 말이랑 스켈레톤 킹. 자, 머리 없는 기사. 오, 나쁘지 않아. 무조건 얼어버리죠? 요렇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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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하나만 잡는다, 하나만. 요렇게 잡아주고, 하나 잡아줄 거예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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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아, 요렇게. 어허! 무조건 얼어. 이거는 하나 일단 잡고 시작하네. 소울 칼리버? 그 다음에 영웅활. 소울 칼리버 갑시다. 아니야. 영웅활 갑시다. 아, 소울 칼리버? 아, 이렇게 행복한 고민. 뭐지? 아, 잠깐만. 세 발 수 있어. 두 발. 한 발. 와, 아쉽네. 영웅활 갑시다. 영웅활은 두 발 쏠 수 있어. 미쳤죠? 치명타 확률 증가. 뭐 미사일 일자로 나간다 거의. 미사일 일자로 나가죠. 아니면 영웅활로? 영웅활은 아무리 그래도 탄집이 좀 약간 있긴 한데. 자, 가져가지고. 자, 업그레이드 다 해줘. 업그레이드 다 했고.
와, 미사 이거 무지개도 대박인데? 요렇게 영웅활을? 영웅활도 대박이야. 자, 배터리 먹어주고요. 자, 위로 올라갑시다. 어차 들어가주고 잡아주고. 체력 좋고요. 가자. 아, 게다가 무적이라 가지고. 자, 어야. 무적이라서 피도 안 달죠? 자, 피 달라고 하면은 다시 차고, 피가 달라고 하면 다시 차고. 자, 부품 먹어주고. 이거로 보스 때리면 얼마큼 달까? 한 방, 이거 다 맞으면. 자, 이렇게. 아, 미쳤어. 아, 여기서 상점 가자, 상점. 자, 그럼 위로 올라가지고 이렇게. 아, 녹여버리죠? 원래 세 번째 스테이지는 좀 오래 걸리긴 하는데 이건 되게 빨리 잡는다. 들어가지고 66달러. 오! 다 맞으면은 66. 자, 왼쪽. 이렇게. 일로 와. 와, 역시 광전사랑 활의 조합은 사기다, 사기. 자, 잡아주고 96. 한 방에 96. 와, 데미지 미쳤죠. 자, 체력 먹어주고. 아, 이건 뭐지? 환영의 지팡이? 헉! 환영의 지팡이까지? 환영의 지팡이. 체력 써주고 간다.
이렇게 한 발 쏴주고 스킬 써주고, 한 발 쏴주고 스킬 써주고, 한 발 쏴주고, 환영까지 영웅활 미쳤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게다가 무적 두 번에 스킬 두 번씩 나가고, 어? 아, 이 정도면은 거의 뭐냐, 하드 모드 갈 걸 그랬나? 자, 거상줄란이고 화산 개지렁이. 가 들어간다. 와, 300씩 달아. 자자자자자자자자, 잠깐. 아, 자자자! 야, 미사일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 하나 잡아주고요. 요렇게 잡아준다. 데미지는 진짜 미쳤다. 자, 요렇게 깨주면 됩니다. 아, 또 죽어버렸어. 이렇게 사기스러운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아쉽네. 하지만 이 소울나이트 장점이 뭡니까? 한번 죽어도 부활할 수 있다. 아, 영웅활과 환영의 지팡이 조합 진짜 미쳤네요. 자, 여기까지 합시다. 자, 지금까지 전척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고했어요.